시편 119편은 성경 중에서 가장 긴 한 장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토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의 뜻을 굉장히 자세하게 드러내고 있는 성경이 바로 시편 119편입니다. 시편 이 119편은 총 히브리 알파벳 22 단어로 되어 있는데 그 단어 22의 알파벳의 순서에 따라서 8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22의 알파벳 곱하기 8개에서 176절이 이 시편 119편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119편은 22개의 단락으로 인해서 주제가 22개의 주제가 있는데 그 전체 주제는 또 하나의 주제로 귀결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집대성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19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딱 놓고 반을 딱 자르게 되면 나오는 성경이 바로 시편 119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중심입니다. 물론 정확하게는 시편 117편이 성경의 중심이에요. 그러나 시편 117편은 2절밖에 안 돼서 이 시편 119편을 성경의 중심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단순히 그게 숫자상으로 중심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편 119편은 그 구약의 모든 율법, 그 토라, 모세 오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잠언, 전도서라고 표현하고 있는 그 지혜서, 그 지혜서들 다 축약해서 놓은 것이 바로 이 시편 119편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편 119편에는 하나님의 어떤 계획, 하나님의 뜻에 대한 단어들이 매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 토라, 또 말씀, 판단, 증거, 율례, 법도, 계명, 말씀, 약속. 그래서 이 시편 119편 그 176절 그 한 절 한 절마다 하나님의 이 말씀에 대한 단어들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100% 다이 아니지만 거의 다 매절 매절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단어들이 계속 기록하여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냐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삶에 빼놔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도 기도하고 또 말씀도 읽었지만 매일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절에서 176절 이 긴 절이긴 하지만 그 한 절 한 절을 우리가 묵상하고 그 한 절 말씀들을 기억할 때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난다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119편에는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의 삶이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119편의 말씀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인생들이 매일매일을 걸어가는 그 발의 등불이요, 또 우리의 길을 이렇게 비춰주는 그런 빛 대신 말씀들, 그것이 분명하게 무엇인지를 밝혀주고 있는 것이 시편 119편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읽었던 이 시편 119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절에서 8절까지, 그리고 9절에서 16절까지. 그래서 8절, 그러니까 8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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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절 이게 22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어요. 특별히 이 시편은 히브리서의 그 알파벳, 그 단어, 첫 단어들이 하나하나 그 배열을 함으로 인해서 그 의미들을 의도적으로 지금 가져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1절에서 8절까지는 우리의 인생의 복된 삶, 정말 행복한 삶이 무엇이냐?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복된 삶이고 우리의 인생에서 행복함을 누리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물질을 갖는 것도 행복하고 건강을 갖는 것도 행복하고 우리가 뭔가를 원하는 것들을 많이 누리는 것도 행복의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영원한 행복의 삶으로, 영원한 복의 삶으로 인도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것이 바로 행복이다, 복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표현의 말씀의 1절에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복이라는 단어는 그 에셰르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인데 이것은 곧다, 똑바로 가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조금 더 변형돼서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번영되어지다, 성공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이라는 단어, 이 단어들은 다시 축약해서 보게 된다면 바른 길을 걸어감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번영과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바른 길을 가고 어떻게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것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따라 행할 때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세상의 공부들을 가르칩니다. 세상의 많은 학문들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가르쳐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입술 속에서 떠나지 않도록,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귓가에서 맴돌도록 늘 들려주고 가르쳐줘서 그들의 삶이 세상의 학문과 세상의 지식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우리 부모의 역할이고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아이들한테 우리가 많은 장난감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재밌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지 않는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요즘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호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들한테 설교할 때 보면 많아 5분, 7분, 길어봤자 10분 그것으로 끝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일주일에 그게 다예요. 말씀을 듣는 것이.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아이들이 말씀 안에서 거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은 당장은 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속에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깨닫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것이 우리 부모들, 우리 교회들이 해야 될 그런 사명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하는 복이 무엇입니까? 물질을 구하고 건강 다 맞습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증거를 날마다 내 삶 속에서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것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될 때 오늘 3절 말씀처럼 뭐를 행하지 않습니까? 불의를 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의 도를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례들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을 때 불의, 죄악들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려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두려고 하는 그런 간절함이, 열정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매일매일 개인들이 이제 매일 성경으로 말씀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4개월 동안 여러분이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 말씀으로 묵상하고 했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못하더라도 또 하려고 하고 또 하려고 하는 것. 그래서 4절 말씀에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잘 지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것을 내가 간직하면 하나님이 그 율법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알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런 복된 삶, 나의 삶 속에 주신 하나님의 그런 성공적인 그런 멋있는 삶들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가 주의 말씀을 배우는 것들을 게을리하지 않고 날마다 주의 말씀들을 어떻게 해요? 열심히 배워야 돼요. 7절 말씀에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을 열심히 내야 돼요. 우리가 수요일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합니다. 오전에도 하고 오후에도 합니다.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적어도 정말 하나라도 그 긴 시간 속에서 하나의 그런 말씀이라도 내가 받고 배우고 그래서 그 말씀 따라 하려고 하는 그런 열정들이, 열망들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우리의 삶 속에서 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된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나의 또 예로 9절부터 16절까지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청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청년을 두었을까요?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즐거움들, 세상의 유혹들 너무너무 많아요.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교회도 청년들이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을 좀 잘하면 좋은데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 말씀을 정말 매일매일 묵상을 잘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제 새롭게 우리 청년들이 매일매일 말씀 묵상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는 지금 이제 그렇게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청년들이 그렇게 말씀 가운데 잘 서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9장 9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청년들이 주의 말씀을 읽을 때, 그들이 삶 속에서 깨끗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어요. 야, 내가 오늘 이렇게 길을 가다가 그 영화관을 지나가다 보는데 그 영화관을 순간적으로 보고 싶은 마음이 딱 들었는데 갑자기 이 시편 119편 9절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할까? 삼가 주의 말씀을 따라 조심할 것이다. 그런 말씀이 떠올랐다는 거예요. 보니까 그 영화는 별로 그리스도인들이 봐서는 안 되는 영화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 안에 청년 때 들어와 있으면 그 말씀이 죄를 깨닫게 만들고 죄에서 멀어지게 하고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의 때 수많은 유혹들, 즐거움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재밌는 것들, 또 하나는 어떤 무리랑 어울리다 보면 먹지 말아야 될 음식들, 하지 않아야 될 그런 행동들, 보지 말아야 될 것들, 얼마나 우리 청년들의 때 유혹이 많습니까? 그들이 그런 유혹 속에서 온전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돈을 버는 거, 또 직장을 찾는 거 열심히 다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뭐 해야 돼요? 10절 말씀처럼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우리 청년들이 날마다 전심으로 찾아야 될 것이 바로 주의 말씀입니다. 청년들뿐만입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의 매일매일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찾는 그런 삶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일터에서 일을 하고 또 돌아오면 피곤하고 좀 쉬고 하고 또 일어나면 또 일터로 가고, 이게 우리들의 삶에 정말 힘든 그런 여정입니다. 그러나 그런 여정 속에서도 우리의 중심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가려고 하는 그런 열망들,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5월 한 달 동안에 우리 청년들 뿐만 아니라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더 말씀을 사모하고 더 말씀을 가까이 가는 그런 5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주일날 제가 주보에도 다시 광고를 하겠지만 이제 5월 마지막 주에 제가 특별하게 우리 교회가 성경 퀴즈대회를 할 거예요. 왜 그냥 재밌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 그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범위가 정해져 있는데 그 범위는 우리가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했던, 지난달 3, 4월 달 묵상했던 말씀들, 또 5, 6월 달 또 묵상해야 될 그 말씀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에 새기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재미가 아니라 정말 그 말씀 한 절 한 절을 내 마음속에 새기고 내 머릿속에 새길 때 어떻게 해요? 내가 주의 계명을 떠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이 사로잡혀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슴 속에, 여러분의 생각 속에 무엇이 가장 많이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두어 있어야 합니다. 11절 말씀에 내 마음에 말씀을 두셨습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셨으면 정말 이 말씀을 내가 이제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내 말씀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14절 말씀, 13절 말씀처럼 내 입술로 선포하는 겁니다. 우리가 선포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입술 속에서 선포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갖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주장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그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나한테 말씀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약속대로 하나님 내가 믿사오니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렇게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하심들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4절 말씀처럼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여러분 일터에서 일을 하고 또 그거의 수고에 대해서 재물을 얻게 되면, 월급을 얻게 되면 얼마나 기뻐요. 아, 그래 내가 수고했다. 그리고 뿌듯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즐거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늘 깨닫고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즐거움들, 그런 즐거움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해필이면 그 돈을 얻는 즐거움을 얘기했을까? 많은 즐거움이 있을 텐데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물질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 물질이 없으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정말 힘듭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것보다 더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물질은 좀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내 입술에 뭐예요? 15절 말씀처럼 작은 소리로 그냥 늘 걸어다니면서 주의 말씀을 내 입술 속에서 읊조리는 것, 그냥 되새기는 것, 이것을 뭐 우리는 암송이라고 표현하죠. 날마다 우리가 내 입술 속에서 암송하는 거예요. 더듬더듬 하지만 암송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정말 내 마음속에 두셔서 자꾸 암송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도 우리 지혜영 권사님이 이사야 53편 암송하는 것처럼 자꾸 우리 삶 속에서 내 입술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암송하고 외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고 능력이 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또 우리들도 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일주일에 하나 정도 그냥 암송하고 또 그 말씀을 되새기고, 그럴 때 16절 말씀처럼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않는 것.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즐거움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삶의 즐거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배우는 것이 즐겁습니까? 즐겁지 않죠? 힘들죠? 그러나 정말 꿀과 꿀송이처럼 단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경험될 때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은 그냥 우리에게 즐거움이 될 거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순종하는 삶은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우선이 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평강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삶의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복, 그 행복함, 그 놀란 은혜, 그 기쁨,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우리 평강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서부터 청년들, 우리 장년들까지 이제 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부여잡고 매일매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평강교회 어린아이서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우리가 날마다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날마다 읊조리며 주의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런 복됨들, 행복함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어린아이들, 청년들, 특별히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여 주셔서 그들이 세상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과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뿌리치고 오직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마다 저들의 삶을 복되게 하시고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